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당신이 궁금해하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101가지 질문, 이번에 책이 새롭게 나왔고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영상으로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질문 10번째, 권리소득이란 무엇인가요? 이것에 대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개념이어서 오늘은 아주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권리소득이라는 개념이 본격적으로 도출된 거는 부자아빠 가난한 아빠, 로버트 기요사키의 책, 전 세계에 몇 천만 부가 팔린 책이죠. 이 책에서 본격적으로 좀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사실 권리소득이라는 개념은 예전부터 있었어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우리가 잘 몰랐었던 것 뿐이죠. 자, 권리소득의 개념을 말씀드리기 전에 권리소득과 대칭되는 노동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됩니다. 노동소득은 그냥 아시겠죠? 내가 일해서 돈 버는 거. 내가 시간을 투자합니다. 내 노동력을 투자합니다. 노동력을 투자해서 돈을 법니다. 내 노동력, 내 시간에 대해서 대가로 돈을 버는 게 바로 노동소득이라고 합니다. 이 노동소득과 아주 정반대의 개념이 권리소득입니다. 내가 내 노동과 시간을 갖다가 투자하지 않았는데도 계속해서 돈이 들어온다? 이러면 권리소득이라고 합니다. 권리소득의 대표적인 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인세. 책을 냈고 책에 대한 인세가 들어오는 것도 권리소득의 대표적인 케이스. 그 다음에 내가 노래를 작곡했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 권리소득이 들어오는 거죠. 내가 건물을 하나 샀어. 근데 월세가 계속 들어와. 이것도 권리소득에 해당이 됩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스포츠 스타가 됐어. 그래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취득했어요. 그래서 100점이 돼가지고 매월 월 100만 원씩이 국가로부터 나온다. 연금. 이것도 권리소득에 해당이 됩니다. 즉 내가 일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계속 벌리는 게 바로 권리소득입니다. 우리는요, 권리소득을 얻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합니다. 많은 분들의 꿈인 건물주, 이게 왜 되려고 하나요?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를 갖다가 계속적으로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맞죠? 권리소득을 얻는 사람들은 되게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시간도 자유롭다는 게 좋습니다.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어때요? 돈이 그냥 벌리는 거야. 내가 잠자고 있어도, 우리 워렌 버핏 선생님께서 하시는 얘기죠. 잠자고 있는 순간에도 돈이 벌릴 수 있는 구조를 네가 만들지 못한다면 넌 평생 동안 일해야 될 거야. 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즉 이게 바로 권리소득에 대한 얘기예요. 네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벌릴 수 있는 구조를 만들지 못하면 너는 일을 해야 될 것이고, 시간과 너의 모든 노동력들을 투자해야 될 것이고, 그래서 겨우 돈을 받는 노동소득가가 돼야 될 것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죠. 저는 노동소득가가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많은 부자들은요, 성공하시는 분들 보세요. 건물주던 뭐든 다들 권리소득가들이에요. 권리소득가들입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부자들은요, 권리소득가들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돈이 벌려요. 이분들은 항상 자유로워요. 크로아티아에 가고 싶다? 그러면 바로 비행기 티켓 끊습니다. 돈도 있는데 시간도 있으니까. 맞죠? 그래서 권리소득이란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진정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시간적 자유와 경제적 자유 두 가지를 다 얻어야 되는데, 이게 권리소득가들의 행운이, 누리는 혜택입니다. 자, 로버트 기요사키는 현금 사사분면이라는 개념을 얘기했습니다. 노동소득가들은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죠. 우리 월급쟁이들 다 노동소득가들이에요. 그리고 자영업자들, 의사들도 자영업자들이죠. 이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이분들은 노동소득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경제적으로 조금은 풍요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는 순간 돈을 못 벌죠. 가난뱅이로 살 수밖에 없다. 근데 권리소득가들은 뭐냐? 내가 기업을 세우거나 비즈니스 모델을 짜고 여기에 적재적소에 사람들을 만들어 놓고 나는 노는 거죠. 아니면은 스포츠 스타나 아니면 내가 투자자, 돈이 돈을 버는 구조가 되는 사람들, 정말 부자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되는 사람들이 되면은 여러분들 권리소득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하기가 어렵죠. 뭘 해라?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라고 합니다. 왜? 권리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유통구조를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를 짜죠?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소득의 일부분을 다단계 보상이라는 권리소득을 얻게 만들 수 있게 만든다는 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입니다. 어떠세요? 해볼만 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권리소득이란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기 때문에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명확히 인지하셔야 됩니다. 오늘 권리소득에 대한 개념, 왜 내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해야 되는지의 개념도 바로 이 권리소득에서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질문 10번째, 권리소득이란 무언가요? 답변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우리 모두 다 권리소득을 이루는 사람이 됩시다. 진정한 부자, 시간적 부자, 경제적 부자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안녕.